네, 7시 35분입니다. 제2 연평해전 다룬 영화 연평해전이 나흘 만에 100만 관객을 넘었습니다. 우리 한국 영화가 선전한다는 반가움보다도 가슴 아픔, 뭉클함, 미안한, 왜 이렇게 늦었을까? 우리는 왜 현실 인식을 못했을까? 그때는 왜 그랬을까? 그런 의문도 함께 듭니다. 자, 오늘 아침 연평해전의 김학순 감독을 만나겠습니다. 서강대학교 교수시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연평해전 영화를 만드시게 된 처음에 그 계기가 어떤 거였습니까?
월드컵 기간 동안에 우리 나라가 이제 축제 분위기였었잖아요, 당시에.
네, 네.
근데 같은 시각에 한편에서는 생사를 가리는 전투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잊혀진 전투로 알려져 있는데 많은 사람이 아직도 잘 모르고 있었고, 그래서 당시에 그거를 보면서 아주 참혹했던 그 전쟁의 그 모습, 그다음에 하루아침에 그 자식과 남편을 잃은 가족들의 슬픔이 저한테 상당히 아주 슬픈 느낌을 줬어요.
네. 네.
그래서 또 그 사람들은 결국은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숨쉬며 살아가는 이웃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꼭 다른 사람들한테 좀 전달을 해야 되겠다 해서 영화로 표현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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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잘하셨어요.
고맙습니다.
네. 저도 정말 잘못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2002년 6월 29일 저는 그 KBS의 라디오 정보센터 박찬숙입니다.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월드컵 그 현장을 연결하는 것에 아주 바빴지, 이것에 대해서는 그 당시에 왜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을까? 정말 그런 의문이 그 다음에 들었거든요.
네.
왜 그랬어요?
모르겠습니다. 당시에 저도 사실은 이제 그 현장 광화문에서 취재를 하고 있었어요. 월드컵 응원하는 사람.
네.
근데 얼핏 제가 어디선가 화면 아래로 이렇게 뭐 지나가는 걸 봤어요. 그게 이제 서해에서 무슨 전투가 있어요.
아.
뭐 잠깐 했는데 지나가고서 그 다음에는 또 후속타가 이어지지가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아, 잘 해결됐나? 아니면 좀 중요하지 않은 건가? 이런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게 되죠.
네.
이 뉴스가 계속 안 나오게 되면 아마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당시에.
그렇죠. 네, 뭐 세월호도 뭐 곧 다 구조됐다 이런 오보 때문에 한동안 마음 놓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 김 감독께서는 해군 수병 출신이시라면서요?
네. 네, 예.
그런 것도 그 영화를 만드는 동안에 도움이 많이 되셨겠어요.
아무래도 영화를 만들게 된 그 계기가 제가 저는 해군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더 가슴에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가.
네, 그러시죠.
예,
근데 제작 기간이 7년이나 걸렸고, 또 이게 사실 뭐 돈이 많이 들 텐데 그거 어떻게 다 마련하셨어요?
네. 사실 이 영화는 많은 사람이 후원을 해주셨는데 그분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이 영화는 사실 힘들었어요.
네.
만들기가.
네.
도저히 만들 수 없는 거고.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을 했는데 3차에 걸쳐서 했는데 계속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후원을 해주시고 끝나니까 또 이제 해군 부인회에서 바자회, 전국 바자회를 열어가지고 거기서 또 이제 후원금이 또 모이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기업에서 관심을 갖고 배급사에서 관심을 갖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영화는 모든 시민들이 함께 영화를 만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 제작 기간이 7년이라면 시나리오 작업이 완성된 그 시점부터입니까? 시나리오 만드시겠다 결정한 그때부터입니까?
결정한 것이 2008년이고요.
네.
이거 영화를 하겠다고 한 것이 2008년. 그다음에 2009년부터 본격적으로 시나리오 작업을 계속해 나갔죠.
네. 그러면 취재도 하셨습니까?
취재는 계속했습니다. 2009년부터 본격적으로 취재를 했는데, 근데 처음 제가 취재를 시작한 것이 그 유가족분들의 행사가 있었어요.
네.
황병중사 형의 결혼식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여섯 가족분들이 다 오신 거예요.
아. 네.
결혼식장에.
네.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촬영을 해가면서, 물론 다큐 형식으로 자료 확보 차원에서 쭉 찍어 나갔고, 그 이후부터 생존병사들 만나고 각종 행사 있을 때 만나고, 예, 그래서 취재를 계속을 했습니다.
네. 예. 네. 그 유가족들 만나셨을 때 드는 그 감정이랄까, 느낌이랄까, 이런 거, 그분들의 말씀 어떤 게 있었습니까?
그분들을 뵀을 때 뭔가 좀, 저는 전에 생전 전혀 경험하지 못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 앉아 계시는데, 아, 이분들이 그 전사자의 유가족분들이시구나. 그래서 뭔가, 좀 허한 분위기의 어떤 그런 느낌을 좀 받았었고요.
네.
근데 점차 이분들을 뵈면서 이분들이 이제는 한 가족처럼 되셨더라고요.
네. 네.
해방 모일 때마다. 그래서 영화를 제가 한다고 하니까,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떤 영화를 잘 만들어 달라.
아하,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보고서 연평해전에 대해서 알기를 바라고 우리 아들들에 대해서 알기를 바란다.
네.
다만 아들들한테 누가 되지 않게만 만들어 달라.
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하, 예. 그분들이 그 영화를 보시면서 그 끝내 울음을 참지 못하셨고 내내 흐르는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 이런 기사를 봤는데, 영화를 보시고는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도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거 끝나시고 나서 아버님 괜찮으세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했는데 이분들이 제 손을 잡으시면서 영화 정말 잘 만들어서 고맙다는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영화 감독이 이제 역사의 증언자일 수도 있고 상상의 미래를 갖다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김학순 감독의 영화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까?
저는 제가 관심이 그쪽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영화인이니까 영화를 통해서 뭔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것, 세상의 진실 이런 거를 영화를 통해서 사람들이 알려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네.
물론 영화에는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도 있지만은 어떤 새로운 알지 못했던 것을 새로운 것을 전달해주는 이런 역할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관객들한테 주입시키기보다 저는 뭔가 같이 공유하고 저희가 갖고 있는 생각을 같이 함께 나누고 함께 고민하는 그런 생각으로 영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오늘 아침 제 한 신문에 참수리 357정과 함께 싸운 당시 이제 358의 정장 최영순 중령 인터뷰가 있던데, 그분은 자기를 여자로 만든 거 말고는 모든 게 다 사실이었다 이렇게 말씀했더라고요.
네, 예, 예.
지금 이제 한 나흘 만에 100만 관객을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는 어떤 감정을 갖고 계십니까?
저는 사실 이게 예측을 못했어요. 이 정도까지 반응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요.
네.
다만 저는 어쨌든 진솔하게 이 얘기를 전달을 해야 되겠다. 정말 잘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만 여태까지 달려왔고, 근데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있게 되는 걸 보고, 하여튼 감회가 새로워요.
네. 그러시죠.
이 영화는 진짜 혼자 만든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런 반응이 있게 되는 것을 보고 역시 사람들의 마음, 그 뜨거운 열정의 그 마음은 사람들 간에 서로 통하는 게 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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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만이 넘어서게 될 때 한번 다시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예, 연평해전 김학순 감독을 만나봤는데, 제가 천안함 장병들에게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제2연평해전 장병 유가족들에게 국가가 지급하는 보상금이 너무도 크게 차이가 나는 한 기사를 보고 이래서야 되겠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인터넷 통해서 한번 비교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7시 44분입니다.